안녕하세요. 내부전쟁 일 시즌에 이어 이 시즌에도 갓만렙 파밍 가이드를 준비해봤습니다. 일명 만찍모 시리즈입니다. 지난 일 시즌 만찍모 영상에서는 하나씩 다 설명하면서 진행하다 보니 이해가 어렵다는 반응이 좀 있었어서 이번 영상은 제가 직접 갓만렙 캐릭터를 가지고 파티 플레이를 가기 전까지 파밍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제 애드온 세팅이 보기 어렵다는 의견도 반영하여 이번 가이드에는 애드온을 모두 끈 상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사항으로 본 영상의 파밍 방법은 일 시즌 파밍이 안 된 유저들이 처음 이 시즌을 시작할 때 겪을 만한 어려움들을 해소하고자 하는 노력으로 찾은 방법이며 좀 고였다 싶은 유저들의 시선에서는 다소 답답할 수 있습니다. 여러 유저들의 파밍 방법 중에서도 그나마 좀 빠르다는 판단이 들어서 영상화했을 뿐 절대적인 정답이 아니라서 순서를 꼭 지키지 않으셔도 되며 계획적으로 진행하기 어려운 분들은 영상의 진행 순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영상 말미에 주의사항까지 안내해 드리겠으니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간만렙으로 파밍을 시작하려고 던전 찾기를 눌러보면 무장 영던과 공차시 모두 아이템 레벨 제한으로 신청이 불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 대장정을 먼저 진행해야 하는데 대장정 퀘스트는 일반 퀘스트와 다르게 느낌표 뒤에 갈색 깃발, 방패 이런 모양의 배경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시즌 대장정 퀘스트의 시작은 기회가 폭발할 때이며 만약 도르노갈에서 해당 대장정이 보이지 않는다면 다른 대장정을 먼저 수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 이유가 저는 이미 본계정으로 대장정을 모두 했기 때문에 다른 부캐릭터로 접속했을 때 정상적으로 이 시즌의 대장정이 바로 보이는 것이라서 만약 저와 다르게 기회가 폭발할 때 대장정 퀘스트가 보이지 않는다면 똑같은 아이콘의 다른 대장정 퀘스트를 선행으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대장정 퀘스트를 받고 울리는 심연으로 이동하면 대장정을 진행할 수 있는데 한 가지 문제점이 캐릭터의 스펙이 너무 낮다 보니 몹을 잡는 속도가 너무 느리고 한 마리만 add가 나더라도 바로 죽습니다.
쭈빼기.
그래서 우선 대장정을 잠시 뒤로 미루어 두고 전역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약간의 파밍을 좀 해야겠습니다. 전역 퀘스트를 고르는 기준은 장비, 골드, 문장을 보상으로 주는 전역 퀘스트 중에서 내용을 읽어보고 최대한 전투를 안 하는 것들만 골라서 진행합니다.
카즈알가르 네 개의 지역을 돌아다니며 전역 퀘스트를 진행했다가 신성한 협곡에 들어섰을 때 퍼져나가는 빛 주간 퀘스트를 진행합니다. 이 주간 퀘스트의 경우 광휘의 잔재라는 자원 열두 개가 필요한데 해당 지역 근처에서 몹을 잡고 있는 유저들의 전투에 같이 참여하거나 신성한 협곡 맵 전체를 돌아다니며 아랏이 비축된 보물 상자를 열거나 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광휘의 잔재 열두 개를 모았다면 주변에 보이는 하급 열쇠 불꽃이라는 오브젝트에 세 개씩 총 네 번 반납하면 주간 퀘스트가 완료되며 주간 퀘스트 보상으로 노령가 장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임시 방편으로 경매장에서 본인과 맞는 장비를 검색하여 착용 시 귀속되는 녹색 장비들 중에서 가격이 저렴한 것을 구매하여 착용하는 것도 좋은 파밍 방법입니다. 이제 당분간 오래 쓸 명품 반지를 하나 만들러 가겠습니다. 제일 처음 대장정을 받았던 위치 바로 옆에 던이라는 이름의 엔피씨가 원정대가 기다린다라는 퀘스트를 주는데요. 해당 퀘스트를 받은 상태에서 도르노갈 바깥으로 나가면 하늘에 떠있는 배 모양의 수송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수송선 안에 스카짓이라는 엔피씨와 대화하여 세이렌의 섬으로 이동합니다. 도착하고 내려가서 조금만 기다리면 스카짓 머리 위에 퀘스트가 팝업되며 그 다음 퀘스트인 친선 대회를 진행하면 키르케의 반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본계정에서 이미 했기 때문에 이 구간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업그레이드 재화는 수습생 탄마르라는 엔피씨에게서 발을 담그다 퀘스트를 완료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해당 퀘스트를 완료하고 나면 다음 업그레이드 재화를 주는 퀘스트가 팝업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전역 퀘스트 하나를 완료해야 다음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 맵에 표시된 세이렌의 섬에서 백 퍼센트 활동 완료 전역 퀘스트인데 해당 퀘스트는 주변에 퍼센트를 주는 잡졸들을 잡거나 맵에 표시된 일일 퀘스트를 하거나 주변 정예몹들을 잡거나 하면서 퍼센트를 채울 수 있습니다. 다만 스틸 라그나로그라는 정령 정예 몬스터는 키르케 반지 능력 홈에 들어가는 보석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 두 번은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역 퀘스트를 완료하면 스패너 디디라는 엔피씨가 주는 충전 후 출격이라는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퀘스트는 옆에 위상을 바꿔주는 엔피씨인 수지 볼트렌치에게 말을 걸어 폭풍 위상으로 넘어간 이후 바로 옆에 상자 위에 있는 핵폭격 대상 표시기를 획득하면 엑스트라 스킬이 활성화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킬을 아무 곳이나 사용하고 기다리면 퀘스트가 완료되며 다시 수지 볼트렌치에게 말을 걸어 원래 위상으로 돌아와서 퀘스트를 완료하면 됩니다.
오케이.
다음 퀘스트는 앙골라라는 엔피씨가 힘의 해방이라는 퀘스트를 줍니다. 이 퀘스트는 키르케 반지 안에 보석을 삽입해 놓은 상태로 반지를 착용한 상태에서 십 회의 임무 횟수가 채워질 때까지 스킬을 쓰면 되는데, 가장 빠른 방법은 순무나 허수아비 장난감을 이용하여 그냥 스킬을 쓰면서 멍 때리면 완료되는 퀘스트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이 해당 장난감들이 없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장난감이 없다는 전제 조건으로 아까 잡았던 정예 몬스터들을 잡으면서 스킬을 계속 사용하거나 주변 몬스터들을 잡으면서 스킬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십 회의 임무 횟수를 채워서 완료하면 됩니다.
오케이.
다음 업그레이드 재화는 앞서 이 단계 과정 퀘스트를 주었던 수습생 탄마르에게서 노래하는 도적 포획 퀘스트를 완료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단계의 퀘스트는 스패너 디디가 주는 키르케의 자랑이라는 퀘스트를 완료하면 업그레이드 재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받고 바로 뒤에 다크문 비행기와 비슷하게 생긴 하늘 관통기를 클릭하여 이 분 넘는 시간 동안 비행하며 섬 한 바퀴를 도는 퀘스트인데, 이 퀘스트를 오 초 안에 완료할 수 있는 버그가 있습니다. 하늘 관통기를 탑승하면 약 일, 이 초간 유저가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이용해 하늘 관통기를 탑승하자마자 스패너 디디 뒤쪽 텐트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방향을 조정하면 하늘 관통기가 원래 자기 노선대로 이동을 하려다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만약 실패하셨다면 과감하게 내린 뒤에 될 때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
키르케 반지를 육백오십팔 레벨로 모두 업그레이드를 했다면 안에 삽입되어 있는 보석들을 모두 뺀 상태로 반지를 파괴합니다. 그리고 바르구스에게 돌아가 반지를 재발급 받음으로써 룬새김 언더마인 문장을 아낄 수 있습니다. 육백오십팔 레벨은 룬새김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최대 아이템 레벨입니다. 반지 장신구 부위들의 경우 두 개씩 상위 레벨을 획득해야 업그레이드 재화인 문장이 안 들어가는 구조인데, 해당 키르케 반지를 육백오십팔 레벨로 업그레이드 했을 때 일 회 획득, 파괴하고 육백오십팔 레벨로 재발급 받을 때 일 회 획득, 그렇게 육백오십팔 반지를 두 개 획득했다고 카운트가 되는 버그인 듯 합니다. 이 방법을 적용시키면 이제 다른 반지를 끼게 되었을 때 육백오십팔 레벨까지 용맹석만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집니다. 문장 획득 상한선이 있는 현재와 같은 시즌 초반의 경우 이 부분은 나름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간혹 재발급 받았을 때 반지의 아이템 레벨이 육백오십팔이 아니라는 말들이 있는데, 만약 그런 상황을 맞이했을 경우 세이렌의 섬에서 정예를 잡으며 업그레이드 재화 획득을 작업하면 됩니다. 제 경우에는 안 키우는 캐릭터들 포함해서 열 캐릭터 넘게 테스트 해봤을 때 모두 육백오십팔 레벨로 재발급 받았습니다. 이 방법이 부당하거나 위험하다고 느끼는 분들은 안 하시면 그만입니다. 저도 사실 안 하려다 월퍼킬 레이스에 참여하는 유명 해외 스트리머가 본인 개인 방송에서 대놓고 하면서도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는 걸 보면서 영상으로 써도 괜찮다 싶어서 해당 내용도 포함하였습니다. 다들 암암리에 하고 있고 저 또한 쉬쉬하면서 혼자만 하기엔 좀 아닌 것 같아서요. 다만 해당 방법으로 불이익을 당하실 경우 제가 어떤 조치를 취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제 마을로 돌아와서 키르케 반지에 마법 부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파밍한 장비 중에 유일하게 장기간 쓸 것으로 예상되는 반지인 만큼 삼성 광의 마법 부여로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이템 레벨은 오백팔십칠. 처음 대장정 퀘스트를 진행하며 몹 한 마리도 버거웠던 오백사십삼 대와 비교했을 때 사십사 레벨의 아이템 레벨을 올렸습니다. 앞에서 미뤄두었던 대장정 퀘스트를 이어서 진행하는데 우선 언더마인으로 지역 이동을 할 때까지 대장정을 집중적으로 진행해줍니다. 이제 언더마인 지역으로 넘어왔다면 첫 번째, 폐품단 이벤트 위주로 진행, 두 번째, 전역 퀘스트 주간 퀘스트 진행, 세 번째, 대장정 마저 오 장까지 진행. 이렇게 세 가지 방향성 중에 하나씩 집중적으로 진행합니다. 어차피 모두 해야 하는 작업들이라서 우선순위는 상관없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제시하는지 이유를 설명드리면 폐품단 이벤트 작업 진행 진척도 중 삼분의 이 막대 지점을 넘기면 고정으로 다섯 개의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을 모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스펙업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을 최대 사백이십 개까지는 모으면 모을수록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폐품단 이벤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부분은 뒷내용에서 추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마인의 영예를 올리는 데 필요한 작업으로 이십까지 찍을 필요는 없더라도 초반에 언더마인 영예 육 레벨과 구 레벨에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을 열다섯 개씩 획득 상한선 상관없이 추가 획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언더마인 전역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어느 정도 골드와 영예, 화폐 등 부가적으로 챙기는 것이 스펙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에 언더마인 영예 가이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언더마인 대장정 오 장에 난이도 상관없이 레이드 마지막 네임드를 처치하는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삼월 십삼일 시즌 투 이 주차부터 인컨티넨탈 호텔 여관주인인 팍스 톱스키머에게 이야기 모드로 혼자서 퀘스트 진행이 가능해졌으므로 굳이 파밍이 안 된 상태로 파티 플레이 쪽에 기웃거리지 않아도 됩니다. 해당 퀘스트 완료 시 최대 육백오십팔 레벨의 제작 장비를 만들 수 있는 마력 깃든 룬새김 언더마인 문장이라는 제작 재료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앞에서 언급했었던 세 가지 방법 중에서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본계정으로 이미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일 번 폐품단 활동 위주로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을 수급했습니다. 저는 영상 첫 시작인 오백사십삼 아이템 레벨부터 문장 상한선 백팔십 개까지 획득하는 데에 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불꽃이 필요 없는 제작으로 육백이십구 레벨의 제작 장비를 만들 겁니다. 제작 장비들 중에 파란색의 장비들의 경우 순수 제작을 하면 최대 오백오십팔 레벨이지만 마력 깃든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을 넣고 만들면 육백이십구 레벨의 장비로 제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 삼십 개로 마력 깃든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 한 개씩 교환이 가능하며 교환 장소는 도르노갈 제작 엔피씨 옆에 성장암이라는 엔피씨와 레이드 안에서도 호텔 이 층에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
파란템 장비로 제작이 가능한 부위는 장신구 두 부위를 제외한 총 열네 부위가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부위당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 서른 개씩 최대 사백이십 개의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이 필요하게 되며, 현재처럼 문장 획득 상한선이 존재하는 시기에는 일 주차에 여섯 개, 이 주차에 아홉 개의 육백이십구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 셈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잔머리를 써서 각인된 언더마인 문장이라는 상위 문장까지 하위 문장인 마모된 언더마인 문장으로 일 대일 변환할 경우 최대 열네 부위를 한 번에 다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제작자를 어디서 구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길 텐데요. 우선 제일 만만한 방법은 거래 채널에 마모된 제작이 가능한 유저가 있는지 광고하는 방법과 인벤 주문 제작 게시판에서 무료 제작을 하는 유저들 중에 현재 본인이 접속한 시간대에 접속해 있는 제작자가 있는지 찾는 방법입니다. 그럼 또 골드가 없어서 제작하기에 부담스럽다라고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좀 반박하고 싶은 게 골드를 주는 전역 퀘스트, 대장정 퀘스트 등 여러 퀘스트를 조금만 진행해도 해당 장비 열네 부위의 제작 재료를 구매할 정도의 골드는 나옵니다. 그만큼 재료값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습니다. 모든 제작을 완료한 이후 도르노갈에서 분열된 행운의 불꽃 주간 퀘스트인 세계온 언더마인 퀘스트를 완료하여 분열된 행운의 불꽃을 얻고 파밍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분열된 행운의 불꽃 두 개를 하나로 합칠 경우 행운의 불꽃 한 개가 만들어지며 이 행운의 불꽃을 가지고 메인 제작 장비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모든 캐릭터 딱 한 번 티어 변환 엔피씨인 관리인 쿠본에게서 분열된 행운의 불꽃 한 개를 반납하여 두 개로 돌려받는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오백사십삼 아이템 레벨의 술사 캐릭터는 세 시간 삼십 분 만에 육백이십구 점 팔 레벨의 스펙이 되었습니다. 시즌 투 이 주차인 현 시점을 기준으로 일반 레이드 공대원 모집 컷 아이템 레벨이 육백이십오에서 육백삼십 사이인 걸 감안했을 때 오늘 영상을 따라하여 맞춘 스펙이라면 충분히 기본 조건에 해당하는 스펙입니다. 이제부터 풍요로운 구렁, 무작 영웅, 공찻, 깡신, 쐐기, 레이드 등 파티 플레이를 기반으로 진행하는 현역 컨텐츠를 즐기면서 티어 네 부위와 장신구를 우선적으로 파밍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을 안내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스펙이 육백삼십 언저리가 되었다고 일 시즌 티어 세트를 착용한 본인보다 낮은 스펙의 유저보다 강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해당 육백이십구 제작 장비의 경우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한 장비로 상위 장비를 획득할 경우 그냥 교체하면 됩니다. 세 번째, 오늘 영상으로 안내한 파밍 방법의 경우 혼자서 사부작거리며 파밍할 수 있는 soloing 위주의 방법입니다. 네 번째, 당연한 얘기지만 손님 파티나 지인 파티로 버스를 받는 방법이 훨씬 파밍 속도가 빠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파밍 방법이 어렵거나 불편하게 느껴지신다면 딱 한 달 정도 뒤에 복귀하셔서 손님 파티로 파밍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